난 두려웠었나봐.
음원 튼줄 디귿.
저 두고 하자. 아, 스턴이 맞았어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
뭐야? 아, 씨, 빙신. 잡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top 쪽 한 번도 안 왔는데 제이스인데.
도저히 막을
그래, 제이스는 진짜 잡기 쉽단 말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어떻게 잡았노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발놈들아. 아, 에코야 핑퐁 너무 좋았다. 나 잡으려고? 피하고? <laughs> 야, 맞겠냐 Q를 이 자식아. 나는 노공이야. 공 빼놨어.
아 씨발 이거 회전베개 죽어?
아앙 기마
뭘 팀원이 좋아. 진짜 씨발 리븐으로 제이스 솔킬 따는 거보다 top이 존나 잘해주는 거예요. 갱 한 번도 안 왔는데. 근데 팀원도 좋긴 해. 나 근데 진짜 3시간밖에 못 잤어. 씨팔 거. 내 점수에 잠이 안 오더라고. 키아나 쪽 봐주는 척 하면서 다시 다이애나 쪽 봐주는 척 하면서 레오나 잡아버리고 바로 바로 쳐주다가
아앙 기마띠 부활한석에 올림 세계 나이타. 지으라지마라 전수체이도 그런 무리는 안한다 시바새끼야.
야 우리 팀 아무도 없냐? 오케이 풀 뺐다. 기모찌. 그렇지 키아나야. 내가 비전 빼놓으면 너가 잡는 느낌. 병신 컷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생중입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아! 첫 다이아 3이다 씨발.
아앙 기마띠 부활한.
다이아 2 씨발. 당연히 2단이지 씨발. MMR이 있는데 개같이 부활했다. <laughs> 아니, 볼 때마다 왜 이렇게 못하고 있어요? <laughs> 5승 11패 이게 사람 전적이냐?
부러진 건 다시 붙이면 돼.
아 제이스 싫어요 제발. 딴 거 해줘. 아무거나. 양해롱.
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춥니다. 모두 지나가기 마련이야.
아 일부러 피했는데 뒷미니언한테 맞으면서 딜 들어왔네. Nice not bad다. 좋다 지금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많은
아, 와레세노 씨발 제이스. 정신 차려. 아, 잡아줘요. 궁. 자, 시해물 든 거 같은데, 시해물? 뚱아 캐리해줘.
처치했습니다.
걸어줘. 걸어줘. 걸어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 안 돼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게 감전이라서 진짜 한방딜로 원컵 내는 게 진짜 너무 좋다. 아, 죽을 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풀 안 써도 되는데. 뭐야 이거. 제이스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씨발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.
이번 상림pick 사표 쓰겠습니다. 이거 다이아 3에서 22점 주면은 저라데 몇 점 줬어요 님들? 다이아 3에서 이길 때마다. 그러니까 쟤는 첼큐인데 나는 씨발 마스터 큐야. 마스터 큐 스트레스 받아 못 올리겠어. 거기다가 나 마스터 가면 13점 줄 것 같아 씨발 느낌이 지금. 3등 안에 들어야 되는데 이 씨발년들은 26판에도 챌린저였기 때문에 점수를 너무 잘 줘가지고 지금 마스터 다이아 1 100점짜리가 지금 6명이나 있는데 내가 이거 씨발 3등 안에 들기가 쉬운 줄 아냐? 노령진 전수찬만 이기자고? 노령진은 나 못 이겨. 노령진한테 무조건 이기고. 원딜한다 이치한도 나랑 같은 길을 가고 있구만. 너 마스터 만나니? <laughs> 5승 12패. 얘는 그래도 그랜드 마스터 만날걸? 봐봐, 마스터 500점짜리 만나잖아. 아, 나 진짜 후회하는 게 뭔지 알아? 프리시즌에 본캐 안 할걸. 씨발 200점 떨고 300점 떨고 가지고. lol은 열심히 할 거야. 하는데 상금은 따기 힘들 거다 아마. 네, 보자.